X절편이요.
x절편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예요. 그쵸? 자, 이거는 그냥 공식 있죠, 공식.
네.
어. x절편, y절편 이거 집어넣는 공식 이용해주면 돼요.
네.
음. 육.
육.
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들어가죠.
마이너스 이분의 이 아닌가요? 네.
그랬을 때 얘가 일이라는 거죠.
네.
자, 이거 그러면 전개해주면은
이거요? 전개해주면 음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전개할 필요 없겠다. 점, 여기 두 점, 여기 이거 있다 그랬잖아요. 그죠?
네.
음. 여기를 대입해줘요. 그러면은 a 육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일이죠.
네.
일은 영이래요. 어, 얘 없어지고, 그러면은 양변에다가 육, 육, 육,
제 영이라고요? 영인데 왜 이리 적어줬어요?
어디?
이거 방금 영이라 하지 않았어요?
어디가?
영이가 아, 일,
일. 육 다 곱해요. 약분되죠? 그러면 얘는 a 플러스 삼, 육.
삼, 은 일, 야, 육.
그래서 a는 음, a는 삼이 돼요.
A는 삼. 네.
음. 자, 그리고 얘도 집어넣어요.
B.
어디에다가?
오.
여기다가.
네.
여기다가 집어넣어요.
네.
그럼 사 집어넣고
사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B는 일.
얘가 일.
네.
여기도 똑같이 육씩 다 곱해주면 되죠?
네.
그러면은 사 마이너스 삼 비는 육.
삼 비는 육.
자, 이항해주면은 삼 비는
삼 비는 이.
마이너스 이가 되죠.
음.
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.
네.
이해가요?
네.
자, A랑 B랑 곱해라 그랬잖아요. 그쵸?
네.
그건 삼이랑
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.
해주니까 에이비는 응.
마이너스 이. 네.